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인사 좀 나눌게요. 안녕하세요. 어, 기다렸어요. 어, 어, 반가 반가. 나도 보고 싶었죠. 어찌거나. <laughs> 제가 오늘 갈 맛집, 아, 여기 진짜 고집스러워. 엄청 고집스러워. 어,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조 뼈해장국. 메뉴가 없어요. 그냥 한 가지예요. 그냥 이거 한 가지. 삼십삼 년 정도 했으면 그 정도면 뭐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면서 에, 윤택의 지붕없는식탁, 네. 명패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. 방송하실 때 사적으로 식사하시는 누가 알아봐주면 부담스럽다 그렇지 않냐고요? 네버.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아, 얼마나 좋아요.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. 제가 오늘 여기서 식사를 한다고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어저께 저녁부터 해서 밥을 못 먹었어요. 어, 엄청 배고파가지고 배가 쏙 들어갔단 말이죠. 잘 안 된다. <laughs> 어, 어, 예, 예, 예. 바로 나왔어. 와, 바로 나왔어. 이, 이, 뭐, 이거, 이거. <laughs> 이 클래스. 이야, 넘쳐나는 클래스. 어, 뜨거. 어, 뜨거, 뜨거, 뜨거. 네, 안녕하세요. 식사하러 가세요?
네네.
어디 가세요?
밥 먹으러.
여기. 여기 어떻게 알아요?
검색하니까 뭐 맛집이라고 뜨길래.
그럼 어디서 왔어요?
저 일하다가 동네 인천이요.
동네가? 인천인데 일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? 들으셨죠? 삼십삼 년 전통 뼈다귀 해장국집을 인천에서 일하다가 혼자 오셨단 말이에요. 섭외한 거 절대 아닙니다. 진짜 난 이제 깜짝 놀랐네 진짜. 일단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네. 음, 식감 살아있고 고소하고 아삭아삭하고. 야, 이거 어떡하냐? 시래기 리필을 안 되겠나? 야, 이거 시래기 진짜 맛있어. 와, 이거 갈비야, 갈비. 일단 뼈가 겁나 크게 하나, 둘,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. 갈비야? 어우, 이거 완전히 갈비인데? 음. 안녕하세요. 어머니 식사하는. 아, 여기? 어, 언제부터 다니셨어요, 여기? 단골! 언제부터? 오래전부터? 네.
실물이 더 더 실물이 훨씬 더
잘 안 들리죠? 실물이 더 잘생겼다. <laughs> 어? 아, 죽인다, 죽여. 아우, 죽인다, 진짜. 김치도 하나 먹어보고. 어? 음. 아우, 김치랑 깍두랑 맛있다. 음?
시간 끌라고 오래 먹는 게 아니라 고기 양이 많아요. 겁나 많아. 와, 근데 배부른데 벌써? 아니, 끊임없이 나와 살이. 이렇게 한번 떡 먹다가 입안이 좀 느끼해지면 낙지 국물을 살짝 마셔주는 거지. 음. 아유. 밥을 좀 말아놓을게요. 밥을 좀 말아놓고. 네. 아, 들어간다, 들어가. 음. 아유, 감자탕 좋아 좋아 한번 해달라고요? 감자탕 좋아 좋아. 일단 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어마어마하다. 아니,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? 이 뼈가, 이 양이. 이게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건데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. 예. 그러니까 그거 봐. 뼈만도 이만큼인데 여기 고기가 잔뜩 붙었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와가지고 막 주방에서 막 꾹꾹 눌러가지고 시래기가 막 띄워가지고 그렇게 나온 거란 말이죠. 엄마. 오만 원. 엄마. I love you so much. Oh my God. 어, 감사드립니다. 사랑해요. 사랑한단 말이 이렇게 막 나와. 한, 한, 한 그릇 더 하자고요? 아이고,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. 이거 그건 못하겠어요. 같이 밥 한 끼 하고 싶네요. 아, 예, 언제든지요. 저랑 같이 식사를 하시면서 우리가 밥값 내도 되잖아. 한 열 명 정도. 아, 두 테이블 합시다. 일단 한 테이블부터 할까? 네 명, <laughs> 까지 네 명, 세 명. 자, 건너편입니다. 예, 건너편에 보면은 저기 일등 식당이라고 보이죠? <laughs> 어, 망원동 인근이에요. 일등 식당 뼈다귀 감자탕. 가격이 저렴합니다. 육천 원이에요. 뼈다귀 감자탕에 대한 리스펙가 좀 생길 것 같아요. 가격 그리고 전통. 오늘도 윤택의 지붕없는식탁은요, 어, 망원동에서 뼈다귀 감자탕 맛있게 먹었습니다. 모든 음식은 지붕을 없애는 순간 백 배 더 맛있다! 택이 형은 연예인 싸움순위 몇, 몇이냐고요? 자세 한번 보여줄까요? 아, 안일권 이길 수 있죠? 일권. <laughs> 일권이 내가 키웠을 때 뭔 소리예요, 진짜. 아.